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라미래입니다. 네, 지금부터 지금 뭐하러 할 거면 이 새벽에 아이폰으로 시간을 볼게요. 현재 시간은 지금 A라고 적혀있잖아요. A. A가 스무 시가 아니라 두 시 십이 분입니다. 그래가지고 두 시 십이 분으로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배고파가지고 잠이 안 와가지고 라면 간단하게 먹고 자려고 하는데, 이제부터 라면을 끓여보도록 할, 라면 컵라면 좀 할게요. 네, 지금부터, 지금부터 컵라면을 뜯, 뜯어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렇게 뜯어야 돼가지고 이거, 이런 거는 원본으로 하고 물, 물 담고, 물 담고 그런 거는 두 배로 할게요. 네, 지금 벌써 라면 다 먹었는데 원본 찍기는 진짜, 어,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공간, 카메라 찍는 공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하이퍼랩스로 그냥, 그냥 빠르게 찍었는데 두 배나 네 배나 그렇게 해서 빠르게 찍었는데 영상 보면서 찍었는데 뭐 금방 지나갈 겁니다. 이번에는 요것도 먹고 커피도 먹고 그러도록 할게요. 아, 먹었더만 라면을 먹었더만 왕뚜껑이 옛날보다는 좀 매운 것 같은데 좀 매운 청양고추가 좀 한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배가 고픈데 뭔가 그 배가 쓰리다 갑자기. 그래가지고 커피로 따뜻한 거로 매운 거 좀 녹일게요. 매운 거 좀 깔아앉히고, 그리고 이것도 먹고 그 다음에 자도록 할게요. 오늘 또 아침에 일어나면은 회사를 가야 되지만 수요일날 회사 갔다 와야 됩니다. 회사. 회사 갔다 와야 돼가지고 아침에 아침 여섯 시 이후에 회사 갔다 와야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빨리 커피 먹고 그 다음에 음료수 먹고 그 다음에 바로 자도록 할게요. 자는 모습은 못 찍어드린, 안 찍고 그냥 커피 먹, 먹을게요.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Can
여러분, 저는 이제 라면 먹고, 라면 먹고 후에 후식이 딱히 돈도 없다 보니까 후식이 지금 또 새벽인데 후 배달시키면은 뭐 한 시간 두 시간 걸릴 거 아니에요, 대충. 그럼 먹다 보면 새, 아침, 그러면 출근, 잠 못 자면 안 되니까 최소한 라면하고 커피, 딸기 우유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하이퍼랩스로 찍었는데 두 배나 네 배나 그런 것 같은데 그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진짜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가끔씩이라도 올릴게요. 요즘 가끔씩이라도 영상을 올릴게요. 자주는 못 올릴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상 찍을 그게 없습니다. 그리고 생방송으로 보고 싶은 분은 아프리카 숲 채널에 비제이 밤뭐하니 방송을 찾아가시면은 제가 일곱 시부터, 아니다, 여섯 시, 예, 일곱 시부터, 일곱 시부터 열 시 전까지는 어차피 그 랜덤으로 그 시간 안으로는 방송 키니까, 만약에 그 시간 안으로 안 키면은 공지를 남기고 그러니까 그럽니다. 일단은 어, 좀 소화 좀 시키다가 바로 전화할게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렇게 말고 주말에 영상 낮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아니 지금 벌써, 아니 왜 이리 눈봉, 눈봉이야. 아, 눈봉. 두 시 오십일 분인데 내가 이때까지 안 잤거든. 아프리카 숲 방송하고. 어, 대단하다. 지금까지 안, 안 잔 거는 대단하다. 와, 레전드.